P 10,0을 초점으로 하는 쌍곡선이 있고 이 쌍곡선 위의 1, 4분면 점 P랑 4, 4분면 점 Q에 대해서 직선 PQ가 요 초점을 지나고 그리고 OF 길이랑 OP 길이랑 똑같대요. 그래서 이제 요 표시를 좀 해두면 지금 이제 요 길이랑 여기서 연결한 이 길이도 같고 그리고 요까지 당연히 같겠죠. 그래서 여기 세 개의 길이가 지금 같은 거예요. 됐나요? 그리고 세 점 P, F'Q를 지나는 원의 넓이가 주어졌네요. 그리고 요 선분 길이 F'Q, 그래서 F'Q랑 FQ랑 길이 비가 5대3, 그래서 여기가 5K라 그러면 요 길이는 3K라고 할 때 계산해서 C제곱이랑 PF 길이를 곱해보래요. 그럼 바로 떠오르는 게 뭐죠? 어? 하나의 점에서 어떤 고정된 세 점까지 길이가 모두 같아요. 그럼 이 세 점은 어디? 그죠? 한 원 위에 있어야 되는 거죠. 이 길이가 뭐니까? 반지름이니까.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연결하면 그리고 이렇게 하면 원의 내접하는 지름 지난, 이게 지름이잖아요. 반지름 두 개 합친 거니까. 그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90도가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지금 이거랑 이거랑 연결해서 이게 90도라는 걸 알려준 거예요. 이랬죠? 그러면은 이 큰 원도 마찬가지. 큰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인데 여기가 90이니까 이게 지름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 큰 원의 넓이가 큰 원의 반지름 길이가 5니까 이 길이가 10이죠. 그래서 아, 이 길이가 얼마? 10이기 때문에 우리가 설정한 K는 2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럼 이 길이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얘는 얼마? 그래서 6이 되는 거죠. 이 길이는 6. 여기서 여기까지는 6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눈에 보이죠? 여기 쌍곡선 위 한 점에서 초점까지 두 개의 거리가 나왔어요. 10이랑 6이죠. 그 차이는 요 주축이랑 같은 주축 길이 얼마나 여기 4가 나와야 되니까 아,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2여야 되는 거고 여기도 2. 그 말은 이거 두 개의 차이도 4여야 된단 말이죠. 쌍곡선의 점에서 두 초점까지 거리니까. 그럼 이제 요 길이를 뭔지 보니까 알파로 두면은 여기는 알파 더하기 4 지금 이렇게 나오고 이 알파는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할 수 있겠네요. 맞죠? 그래서 빗변 길이 제곱은 알파 더하기 6 요거랑 요거 합친 거의 제곱 더하기 요거 알파 플러스 4의 제곱이라는 방정식이 나오게 되고, 전개 정리하면 2알파 제곱 더하기 20알파 플러스 66에 36 더하기 16가 52는 100. 그러면 이제 2알파 제곱 더하기 20알파 빼기 48은 0. 그럼 알파 제곱 더하기 10알파 빼기 24는 0. 그럼 알파 더하기 12 알파 마이너스 2인데 이 알파가 길이니까 얘가 2가 나와야겠죠. 아, 그래서 알파는 2였다 이 말이에요.
됐죠? 자, 그러면은 요 PF 길이 얘는 알파니까 얼마? 그래서 이 문제에서 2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 C를 구하려면 요 점이니까 요 삼각형에서 구하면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여기는 C, 여기 C니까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2C 제곱은 알파 2니까 여기다 넣으면 6, 6에 36 더하기 알파 제곱하면 4, 그래서 40. 그래서 C 제곱은 10. 그래서 C는 루트 10. 지금 이렇게 놔야 되겠네요. 그럼 루트 10을 제곱하면 10이죠. 두 개 곱하면 정답은 얼마? 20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